자, 이 문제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의 한 허근을 알파라 하고 이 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d는 영의 한 허근을 베타라 하자 그랬거든. 알파 더하기 베타가 순허수란 얘기야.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 이거의 해를 만약에 구한다고 해보면 이분의 마이너스 a, 근의 공식을 이용해보자. 루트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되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에서 우리가 근의 공식을 이용해보자. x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d는 영. 여기에 한 허근을 베타라고 하자 그랬는데, 그럼 x는 이분의 마이너스 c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c제곱 마이너스 사디 이렇게 되겠지. 그런데 알파랑 베타랑 더해서 순허수가 나온대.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가 알파인 거야. 이 중에 하나가 베타인 거지. 그래서 알파랑 베타를 한번 더해보자. 그러면 이분의 마이너스의 a 더하기 c, 그 다음에 플러 마이너 루트 a제곱 마이너스 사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c제곱 마이너스 사디가 되겠지. 자, 얘가 순허수가 나오려면 여러분 지금 보시면 요 부분이 허수가 나오는 거고요. 순허수가 나오려면 이 실수 부분에 해당되는 거, 즉 a 플러스 c가 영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갔죠? 그래서 기역은 a 더하기 c는 영 맞습니다. 자, a 더하기 c는 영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어. 아, 알파가 p 플러스 큐아이라고 하는 한 근이면 베타, 알파하고 베타를 더해서 순허수가 나오게 하려면 얘는 마이너스 p 플러스 알아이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니은을 보시면 알파바 베타와 알파 베타바가 같대. 음, 그럼 알파바 베타를 한번 곱해볼까요? 자, 알파와 베타 하면은 알파바가 p 마이너스 큐아이, 베타 마이너스 p 플러스 알아이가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피알아이 플러스 피큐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큐알아이 제곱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큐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큐알에 피알 플러스 피큐.
피큐 지워주시고 피큐의 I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이것이 바로 알파 bar 베타고요. 그러면은 알파 베타 바를 한번 해볼까? 알파 베타 바. 알파는 P 플러스 큐아이. 자, 베타 바 하게 되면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알아이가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피알아이 마이너스 피큐아이 마이너스 큐알아이 제곱 플러스 큐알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큐알 마이너스로 묶어서 피알 플러스 피큐의 I 이렇게 되겠네. 자, 지금 여러분 보시면 얘하고 얘가 서로 같나요? 같을 수 있나요? 아니죠. 다르죠. 어, 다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래서 니은은 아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알파 곱하기 베타가 실수가 나온대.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얘랑 얘랑 곱해서 실수가 나온다고? 알파하고 베타를 곱해서 한번 해보자. 알파하고 베타를 곱해서 실수가 나온다. P 플러스 큐아이와 마이너스 P 플러스 알아이 해볼게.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피알아이 마이너스 피큐아이 플러스 큐알아이 제곱. 큐알아이 제곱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큐알이 되겠네. 자, 그럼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큐알이 실수부가 되고 허수부 피알 마이너스 피큐의 I 이렇게 되겠네. 그런데 알파와 베타를 곱한 게 실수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아, 얘가 영이 돼야 되겠구나. 아니군요. 이 녀석이 영이 돼야 되겠구나지 허수부가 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영이 되려면 P로 묶어서 알 마이너스 큐가 영이에요. 아, 그러면 P가 영이 아니니까 여기서 R이 Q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자, R이 Q다. 그러면 그 얘기는 무슨 얘기지? 여기하고 요 값이 서로 어떻다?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어. 그러면은 자, 정리해보자. 그러면은 알파는 P 플러스 큐아이고 베타는 마이너스 P 플러스 큐아이가 되는 거예요. R과 Q가 같으니까. 그렇다면 자, B라는 게 뭐냐면 B는 두 근의 곱이잖아. 아, 자, 여기 한 근을 알파라고 했으니까 B는 자, 한 근이 P 플러스 큐아이면 다른 한 근이 P 마이너스 큐아이잖아. 그죠? 어. 그러면 얘는 P제곱 마이너스 Q제곱 I제곱이니까 P제곱 플러스 Q제곱으로 같으네. 음, 아, P제곱 플러스 Q제곱이 되네. 자, 그럼 D는 어떻게 되겠어? D. D라고 하는 것은 여기 한 허근을 베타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베타가 뭐였어, 아까? 베타가 마이너스 P 플러스 큐아이였잖아. 그러면은 다른 한 허근은 뭐야? 마이너스 P 마이너스 큐아이가 되겠지. 자, 이것도 제곱하면 P제곱 마이너스 Q제곱 I제곱, P제곱 플러스 Q제곱이 되네. 어머나 세상에, 어때? 같죠? 그래서 B와 D는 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알겠습니까? 어. 자, 그렇게 해서 답은 기역 디귿 삼.